<clears throat> 겐지가 있구만요. 라인도 있구만요. 호그도 있네요. 호그 너무 좋아. 호그.
뒤로 돌아서 호그 해킹요. 오, 됐다.
<clears throat> 아프네요.
오이! 왜 튕기고 있어요, 이게?
76%요.
벌써요?
예, 호그만 있으면은 뭐, 호그 궁덩어리예요. 네. 이래서 호그 보면 눈 돌아간다는 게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열심히 파밍 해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제가 먼저 차는 게 속 편해요. 저 원래 느리게 채우는 편이어갖고. 호그 덕분에 지금 하고 호그 못 잘랐어.
66이에요?
그래 빠지고. 그건 전 왔어요.
오케이.
맞아야 되는데. 까비.
어휴, 죽었다. 아, 이거 참. 죽으면 안 되는데.
겐지 오른쪽, 겐지 오른쪽. 초월 뺐어, 초월 뺐어, 초월 뺐어, 초월 일찍 뺐어요.
괜찮 오, 나이스.
석양. 저도 이거 그냥 적당히 맞아주는 척 하면서 볼게요. 네, 확인 중. 도는 거 확인 중. 자, 이제 압박 해오죠. 이거 거점 어그로해서 뒤로 뺀 다음에 거점으로 들여놓고서 가두리 양식을 해야 되나요? 이거 뭐가 좋을까요, 이거? 라인. 라인 잘랐다. 호그, 호그, 호그.
야타 잘랐어요?
이거 그냥 밀만 한데요?
이래도 될 것 같은데.
아니, 나 겐지 뽕이, 겐지 뽕.
나이스.
될 것 같아요. 일단 아끼죠? 이거, 아니, 라인 망치 올 수도 있겠는데?
지웠다! 와. 이거 이제 화물 나왔으니까 저기 가죠.
이걸 재웠네?
이거 내리막길.
응.
내리막길에 거기, 좀 넓은데. 이거 살아야 돼, 살아야 돼. 화물 좀 밀어야 되는데. 예.
아, 주방을 주면 안 되지. 왜 계속 주방을 줘, 숨어 있는데.
저거. 막, 예, 자리야 유저에 버리실 수도 있어요. <laughs> 뭔가 주긴 줘야.
여기, 여기.
아직 저 각 안 나와요.
여기, 여기, 그냥.
얘네 나 앞으로 나왔어요. 앞으로 나왔어.
그냥 푹, 쑥 빼요, 그냥. 아이고, 터져버렸네.
채우면 되죠? 얼른 채울게요. 채울 것 같은데, 잘하면? 저 85. 탔어요.
네, 저 다시 돌게요.
지금 된다. 저기, 저쪽, 내리막. 저 멀리요.
네, 여기.
가요. 초월, 아, 또 야타 안 들어갔네, 저기.
야타한테 먼저 쓴다고 썼는데.
어? 뭐야? <clears throat> 아, 저거 목이 잠기네요. 야타 자꾸 딜러요.
호그 해킹? 호그 궁 있어요?
일단 최대한 밀게요. 송환한 상태라서.
호그 개핀데. 맥크리 필?
욕심 안 내고 그냥 바로 탑니다. 메카. 응?
아, 다 개핀데. 나이스.
또 한번 밀게요.
호그 씨,
감사합니다.
라인 해킹?
뭐야?
라인 해킹이에요?
에이, 온 거면 아니지.
으
뭐 여기까지 밀었으니까 마지막 구간에서 한번 터지겠죠, 뭐.
금방 올게.
막 부조화도 먹고 조화도 먹고 아주 그냥 배불러 죽어. 63. 피는 반피. 아, 예쁘게 모여있는데. 아, 뭐 저렇게 모여있으면 기회가 없어요. 망치 있네요.
그냥 망치 있어요. 2층 올라가서
나 호그 파밍 할게요, 이거.
어이구 죽었다. 저 97이에요. 사세요, 사세요, 사세요. 이거 EMP 갑시다.
이거 얼른 죽고 할게요, 이거. 근데 지금 피가 없어갖고. 다음 갈게요. 이제 예쁘게 모여서 봐야지, 어딨어. 뒤로 오네요. 조금 애매하긴 한데, 그 주방을 딜러 주셔야 되나?
던지기 전에 제가 야타 쪽으로 해서 EMP를 쓸게요.
네. 화물 뒤편으로 봐야 되나요?
네, 화물 뒤로
됩니다.
던지세요.
가요. 나이스.
야타를 먼저 제가 먼저 쓰는 게 나아요.
네. 아까 아쉬웠던 거 요번에 조금 해결되네요. 이 다음에 우리 이거 자리야 이거 자탄 호응해주면 돼요. 맥크리 끝지점.
자리야 개피인데. 야타 반?
왼쪽에 많아요.
야타 개피, 야타 개피, 야타 개피.
초월 뺐다, 초월 뺐다, 초월 뺐다.
라인 해킹, 라인 해킹.
이제 묶을 차례. 나요, 이제? 아우. 아, 이거 묶어도 호응 안 됐을라나?
네.
아, 지금 딜러 힘들어요, 지금? 우리 딜러 힘들어요?
맥크리야 그냥 죽어라.
아니, 그러니까 못 쏠 거면 그냥 도망을 가든 죽든. <laughs> 백도 갑니까? 아, 까비. <laughs>
맥크리가 갑자기 튀어나와요.
아.
아, 들켰어.
어이구야. 아, 괜찮아, 괜찮아.
시간이 들켰어. <clears throat>
또 이렇게 인간적인 미를 또 보여줘야.
60이에요.
아, 맥크리가 다시 안 나왔었으면. 여기 맥크리 돌아요.
본다고요?
잡았어요.
이렇게. 얘는 앞으로 너무 푸시하는데?
야타 궁 있어요. 초월 있어요.
예. 라인 잡는 중.
나이스.
초월 뺐고.
현재 킹. 우와, 이게 죽었네? <laughs> 90.
시간이 남았잖아요. 이거를. 우리도 초월 와요. 붙을 수는 있어요. 야타한테는 직자 막턴이에요. 이거 주방 힐러 줘야겠는데? 왜 나가지? 안 끝났는데 아직? 화물 쪽 돼요?
2층에 맥크리 있어요.
네. 이거 그냥 밟아주시면서 EMP 들어가야 돼요.
오케이.
야타 보고 있습니다. 초월 간다.
바로 쓸게요.
갈게요.
쓸게요. 나 잔다 또.
안 됐네.
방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아,
라인 해킹 해놨어요.
자리야밖에 없어. 우리 붙은 사람이. 겐지 잡았고. 솜브라 돼요? 붙었다.
예. 또 잔다.
안 되나 봅니다.
와, 나 잘 재우네.
여기까지인가 보네요. 아, 까비네. 또 시작인가 이것도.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근데 이제 야타가 끼면은 그 아까 지금 방금처럼 한 방법이 저렇게 맞는 방법이 맞긴 한 것 같아요.
아, 우리 될 뻔했는데.
그냥 뭐야, 다 들어가면 좋은데 안 들어간다 싶으면은 이제 먼저 자르고 가야.
Apagando las luces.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